안양체육관에서 진행되고 있는 서울 삼성과 안양 케이지씨의 시즌 삼 라운드 경기 일 쿼터는 서울 삼성이 두 점을 앞섰습니다.
자, 이제 이, 삼 쿼터는 양팀이 외국인 선수 두 명이 뛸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말도 많고 탈도 많았던 사이크스 선수가 오늘 또 어떤 모습을 펼쳐줄지도 한번 잘 봐야겠습니다.
자, 이 바로 공을 잡고 있는 사이크스 선수인데요. 점수는 두 점을 뒤지고 있는 안양 케이지씨입니다. 이정현 들어갈 때 이동엽의 파울. 이동엽 선수가 반칙이 되면서 이 쿼터의 첫 번째 팀 파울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선수가 아, 사이크스 선수인데요.
아주 폭발적인 운동 능력을 자랑하지만 조금 팀 리딩 면에선 조금 약, 약점이 있었기 때문에 좀 교체 대상으로 있었고요.
아, 키퍼 사이크스. 예.
과연 그 이후에 또 어떤 모습을 펼쳐줄지도 한번 잘 봐야겠습니다.
포인트 가드를 맡고 있기 때문에 경기 조율이 참 우선시 돼야 되는데.
그렇습니다. 본인이 조금 공격 욕심이 많았기 때문에 나, 다른 네 명의 공격 찬스가 좀 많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네.
얼마만큼 사이크스 선수가 그 부분을 잘 살려줄지도 인삼공사의 김승기 감독이 풀어야 될 숙제 중에 하나입니다.
키퍼 사이크스 그리고 데이비드 사이먼이 함께 뛰고 있는 이 쿼터입니다. 오세근 돌파 올라갑니다. 블록에 걸립니다. 라틀리프의 오늘 경기 두 번째 블락, 그리고 빠른 공격 김태술이 오픈 찬스. 김태술이 일 쿼터를 충분히 쉬고 나와서 첫 득점을 합니다.
또 김태술 선수 기분 좋게 첫 슛을 성공하면서 기분 좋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데이비드 사이먼 슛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크레이기 앞쪽으로 쳐냅니다. 공격이 더 많습니다. 삼 대 이 찬스. 안쪽에 연결 사이크스 들어갑니다. 키퍼 사이크스. 십육 대 십사 두 점 차. 이동엽 선수가 김태술을 봤습니다. 김태술 오늘 일 쿼터는 뛰지 않았고요. 마이클 크레이기 블락에 또 걸립니다. 데이비드 사이먼, 사이먼의 블락, 오픈 기회, 넉점째 데이비드 사이먼.
아, 확실히 사이먼 선수가 좋은 컨디션을 유지했다고 보이는 게 오늘 경기 초반부터 계속 미들 레인지에서 아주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육 대 십육 동점에서 뒤에서 쳐냈습니다. 그러나 반칙이 지적되면서 김승기 감독이 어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제 사이크스 선수가 김태술 선수의 볼을 뺏는 장면에서 뒤에서 팔을 쳤다는 심판의 지적이고요.
김승기 감독은 상당히 억울해하고 있는데요.
점수는 십육 대 십육. 앞선 두 번의 맞대결에선 모두 KGC 김승기 감독이 미소를 지었습니다. 오늘 시즌 첫 칠 연승에 도전하고 있는 안양 KGC. 크레이기 안쪽을 봅니다만 오세근이 눈치가 빠릅니다. 십육 대 십육. 이제는 역전 기회를 잡고 있습니다. 사이크스, 오세근, 크레이그를 되돌립니다. 사이먼을 봤습니다. 다시 오픈 기회, 역전.
사이먼 선수가 센터를 맡고 있기 때문에 포스트 공격을 안 해서 저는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 어쨌든 경기 초반부터는 사이먼 선수의 슛이 아주 불을 뿜고 있습니다.
크레이그 반칙을 얻어냈습니다.
양 팀이 아직 이 쿼터지만 조금 대조되는 장면이, 왜 삼성의 외국인 선수들은 골밑을 공략하기 위해서 굉장히 고집을 하고 있고 인삼공사의 외국인 선수들은 지금 외곽에 의존하고 있지만 슛이 잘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두 팀의 점수차가 벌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네, 두 팀이 아주 재미있는, 그리고 두 팀의 어떤 특색이 잘 나타나고 있는 지금 이 쿼터 같아요.
그렇습니다.
아유, 정말 사이먼 대단합니다.
사이먼 선수가 라트리프 선수에게 block을 한번 당한 이후에 좀 화가 많이 난 것 같아요.
네, 사이먼이 지금 경기당 케이비엘 블락 일 위거든요. 일 점 구 개 블락을 기록하고 있는데 데이비드 사이먼의 블락이 나왔습니다. 자, 바로 이 선수가 화제의 중심에 있는 에, 크레이그인데요. 지금은 자유투를 두 개 모두 성공을 시켰습니다. 마이클 크레이그.
크레익, 선, 크레익 선수가 요즘 간혹 좀 기복 있는 모습을 보이는데 저 선수도 신이 나면 굉장히 무서운 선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가장 잘하는 걸 하면서 경기를 풀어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이 쿼터 약 이 분 삼십 초 가까이 흘렀고요. 동점 상황입니다. 사이먼, 문성곤이 외곽으로 빼줍니다. 오픈 기회를 찾아보고 있는 오세근. 데이비드 사이먼, 가픈 라틀리프 막아서면서 공을 놓칩니다. 다시 한번 볼 잡아내는 크레이그 앞쪽으로 띄워줬습니다만 깁니다. 빠른 속공이 지금은 완벽하게 마무리될 뻔했는데요.
그렇습니다. 크레익 선수가 패스만 조금 정확했다면 좋은 속공이 나올 수 있었는데 크레익 선수가 조금 마음이 급했던 모습입니다.
김태술이 공을 훑어내렸습니다. 김태술도 보, 손이 상당히 빠른 선수예요.
그렇습니다. 본인이 포인트 가드를 맡고 있고 또 빠른 손동작으로 수비도 굉장히 능력이 좋은 선수입니다.
사이크스 김대수, 김태술을 공중에 띄웠는데 다시 공 잡고 올라갑니다. 마무리되지 않는 사이크스의 슛. 김태술 안쪽 연결. 라틀리프가 끌고 나와서 던집니다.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빠르게 공격 응수하는 사이크스. 일 대일 무리입니다.
네, 사이크스 선수가 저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인삼공사에서 조금 고민을 하는 모습이고요.
김태술의 오픈 찬스, 그러나 역시 들어가지 않았고 마이클 크레이그 외곽 석점 들어갑니다.
이 석점이 들어가면서 임동섭이 점수차를 벌려놓았습니다. 이십일 대 십팔 역전. 사이크스. 지금은 반칙. 지금은 에, 사이먼이 들어가는 상황인데 이렇게 손을 잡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김, 김태술 선수가 의도적으로 사이먼 선수에게 득점을 주지 않기 위해서 네, 고의적으로 파울을 한 걸로 보입니다.
김태술의 반칙. 육 분 십일 초가 남아 있습니다. 타임아웃이 요청이 되는데요. 서울 삼성과 안양 케이지씨의 시즌 삼 라운드 경기, 어, 정순주 아나운서가 또 함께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주희정 선수는 코트를 밟으면서 천 경기를 기록했습니다. 주희정 선수의 천 경기를 누구보다 기뻐했던 건 다름 아닌 동료 선수들이었는데요. 경전에 만나본 선수들 주희정 선수에게 축하 메시지를 전하겠다며 정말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대체 어떤 이야기를 전하고 싶었을까요? 지금부터 화면으로 함께 하시죠.
진짜 너무 대단한 기록이라 이거는 뭐 진짜 감히 제가 축하를 드리는 것도 사실 굉장히 영광스러운 것 같고요.
뭐 웬만한 선수들은 은퇴해서도 <laughs> 못할 기록이죠. 보통 한 시즌에 오십사 경기니까 이십 시즌을 뛰어야 되는데.
그냥 이 청경기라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나오기도 힘들고 그래서 정말 진짜 축하한다는 말밖에 하고 없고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농구를 아직 못 놓으셨다고 하는데 제가 상무를 갔다 와서도 희성이 형이 계속 선수 생활 <laughs> 하셨으면 좋겠고 희성이 형 사랑합니다.
어, 제가 지금 해줄 수 있는 건 오늘 경기 꼭 승리하는 게 이제 희성이 형한테 가장 큰 선물이 될 것 같고, 어, 오늘 경기 꼭 승리한다면 제가 이제 뭐 자그마한 선물이라도 하나 하고 싶습니다.
어, 가끔 뭐 농담 삼아서 아, 희정이만큼 했으면 제가 한 사, 오 년 더 뛰었을 거라는 생각 들었고, 하여튼 그만큼 자기 관리 철저한 어, 선수고 진짜 어, 후배들한테 좋은 귀감이 되지 않나 생각하고요. 힘든 시점에서 저희 팀에 와갖고 작년에 진짜 한 해 동안 굉장히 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잘 이끌어 왔기 때문에 정말로 어, 이 자리를 통해서 고맙단 말 전해주시고 진심으로 청경기 축하드립니다.
그러고 보니 이 경기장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포인트 가드가 다 있네요.
아, 네, 그렇습니다. 김태술 선수, 이상민 감독, 또 주희정 선수, 케이비엘의 히스토리를 장식할 만한 가드들이 한 팀에 있습니다.
케이비엘의 역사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크레이그 오픈 찬스!
그렇죠. 바로 크레익의 저런 모습을 지금 체육관을 찾은 팬들이 바로 기대하는 모습입니다.
다섯 점 차 삼성이 앞선 가운데 오늘 그리고 가장 두 팀 경기에서 많은 점수 차입니다. 안쪽에 볼 투입, 크레이기 가로챘습니다. 김태술, 마이클 크레익, 떨어집니다.
자, 이제 크레익 선수도 덩크슛 이후에 본인이 슬슬 시동을 걸고 있습니다.
이제 일곱 점 차까지 벌어지고 있습니다. 마이클 크레이그는 여섯 점째. 이 쿼터 약 사 분 삼십 초 가까이 흘렀습니다. 지금은 훑어내리는 문태영. 다시 한번 끊어내는 마이클 크레이그. 속공. 빈 공간을 찾습니다. 문태영 다시 한번 라틀리프. 수비가 맞지 않는 케이지씨. 반대쪽 올려놓습니다만 반칙을 얻어내는 크레이그입니다.
지금도 한명재 캐스터 보시면 알겠지만 삼성의 공격을 할 때 선수들이 고르게 볼을 한 번씩 다 만지면서 공격을 하는 모습이었거든요. 굉장히 아주 안정적인 모습이었습니다.
정말 호쾌한 마이클 크레이그의 덩크입니다. 농구가 안고 있는 묘미 중에 하나예요. 덩크는요.
그렇습니다. 농구에서 가장 멋있는, 멋있는 장면 중에 하나고요. 또 크레익 선수 이 덩크슛 이후에 본인이 완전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마이클 크레이그 그러면서 지금 기분 좋게 이 쿼터에 나와서 벌써 여덟 점째 득점해주고 있고요. 점수차가 벌어지면서 일단은 지금은 선수 교체만 되고 있는 서울 삼성입니다. 이십칠 대 십팔, 아홉 점 차. 오늘 경기 가장 많은 점수차. 크레이그의 덩크. 크레이그는 경기당 십오 점 육 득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Alley-oop 데이비 사이먼 반칙을 얻어내고 득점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삼공사는 지금처럼 이렇게 골밑 득점을 자꾸 시도를 해야 또 삼성을 상대로 좋은 경기를 펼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점수차가 좀 많이 벌어져 있는데 이 쿼터에 지금 현재 케이지씨가 공격이 잘 안 되는 부분은 어떤 걸까요?
선수들이 약속한 플레이가 잘 되지 않고 중간에 패스미스가 나오면서 삼성에게 속공을 두세 번 허용했기 때문에 지금의 점수차가 벌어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 김승기 감독은 작전 시간을 요청하지 않고 있고요. 자유투 두 개 못 성공하면서 오늘 이제 여덟 점째 기록하게 되는 데이비 사이먼입니다. 이십칠 대 이십. 점수는 일곱 점 차 서울 삼성이 리드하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 김태술, 크레이기 스크린을 서줬습니다. 마크맨이 바뀌었고요. 임동섭 페인트 슛이 짧았습니다. 다시 한번 공격 기회. 그러나 shot clock은 갱신되지 않았는데 득점합니다. 이관희.
네, 지금도 이관희 선수가 shot clock까지 계산을 하고 아주 재치있게 슛을 쐈기 때문에 사이먼 선수의 block도 피할 수 있었습니다.
이십구 대 이십. 결국은 지금 작전 시간을 김승기 감독이 요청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만큼 이제 승부의 좀 타이밍을 끊기 위해서 작전 타임을 부른 걸로 보입니다.
자, 정순주 아나운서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후배들아, 나처럼 오래 코트 위를 누비고 싶다면 바로 웨이트 트레이닝을 해라. 방금 전 천 경기를 기록한 주희정 선수의 한마디입니다. 이 천 경기라는 것은 대체 선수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물론 실력도 중요하지만 그만큼 꾸준한 자기관리가 없다면 절대 이루어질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주희정 선수는 그 체력 관리를 웨이트 트레이닝으로 들었습니다. 나이가 들면 관절이 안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이 관절을 보호하기 위해서 근력을 굉장히 높였다고 하는데요. 얼마나 높였냐 하면 이 농구를 두 시간을 하면 웨이트 트레이닝을 두 시간 비례해서 할 만큼 열심히 훈련을 했다고 하네요. 오늘 또 경기 전에 저에게 엔비에이 선수 중에는 천육십 경기를 한 선수가 있다고 하면서 그 기록을 꼭 넘고 싶다는 유희정, 주희정 선수였는데요. 과연 그의 농구 인생 중 지금은 몇 경기까지 왔을까요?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희정 선수의 활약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천육십 경기 뛴 선수 누굴까요?
그, 글쎄요.
갑자기 궁금하네요.
또 엔비에이는 시즌이 여든네 경기 때문에 예, 좀 가, 가능했다고 보고요.
길어요. 예. 자, 구십칠 년에 연습생으로 나라에 입단했고요. 이천 년, 이천일 년 삼성을 우승시켰던 선수가 바로 주희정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케이티엔지, 그리고 지난해부터 돌아와서 삼성에서 오늘 천 경기 통산 기록을 달성을 하게 됐습니다.
주희정 선수가 첫 시즌 엠브이피를 받을 때 팀이 육 강을 탈락했는데도 불구하고 나온 M-, 첫 엠브이피였거든요.
맞아요.
그만큼 아주 뛰어난 활약을 펼쳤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로 주희정 선수는 어떤 선수입니까?
한마디로 철인입니다.
철인입니다.
네, 쉰네 경기를 다 뛰어도 지치지 않을 만큼의 아주 강한 철인입니다.
농구는 왜 더블 헤더를 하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연습 때 가끔 했다 그래요.
네, 진짜 더블헤더를 해도 가능할 정도의 그런 체력을 가진 주희정 선수입니다.
오세근의 핑거 롤 레이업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빠른 공격으로 응수하는 삼성 코너의 석점. 임동섭이 오늘 경기 본인의 두 번째 석점 슛을 기록합니다. 열두 점 차.
지금도 어시스트에 의한, 의한 득점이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득점 장면이었습니다.
사이먼의 야투가 계속 림을 외면하고 있는데 지금은 공격권도 삼성에게 넘겨줍니다.
인삼공사는 지금 저렇게 사이먼 선수의 슛이 들어가지 않는다면 삼성에게 더욱더 쉽게 경기를 내줄 가능성이 높고요. 조금 안쪽에서 공격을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임동섭이 경기당 이 점 이 개의 삼 점 슛을 성공을 하고 있는데 오늘도 두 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크레이기 띄우고 올려준 공을 마무리 짓고 있는 라틀리프.
그렇습니다. 삼성이 올 시즌 경기가 잘 풀릴 때를 보면 크레익 선수와 라트리프의 저런 콤비 플레이가 살아나기 때문인데 오늘도 굉장히 좋은 모습 보이고 있는 두 선수입니다.
십사 점 차이. 점수차가 많이 벌어져 있고 뒤에서 이관희가 죽치면서 공을 가로채고 있는 서울 삼성. 크레이그 앞으로 띄워주고 라틀리프 올라갑니다만 블락에 막힙니다만 반칙.
문성곤의 파울.
네, 지금도 크레익 선수가 라트리프 선수를 굉장히 잘 봐줬고요. 라트리프 선수가 열심히 아주 잘 달려줘서 파울까지 얻어내는 모습입니다.
문성곤의 세 번째 파울이 지적이 됐고요. 자, 이 크레익도 빠르게 뛰고 있고요. 라틀리프도 빠르고, 자, 이러면서 상대 턴오버를 계속해서 공격 기회로 이어가는 삼성이에요.
그렇습니다. 또 이렇게 속공 찬스를 잡으면 반드시 득점과 연결을 하기 때문에 삼성이 지금 많은 득점 차로 앞서고 있는 이유입니다.
라틀리프가 자유투를 얻고 있습니다. 이런 상대에게 턴오버를 유발해서 속공을 전개하는 것은 사실 이상민 감독이 현대 시절 그리고 케이씨씨 시절에 많이 해왔던 그런 작전이에요.
그렇습니다. 농구도 가장 쉽게 풀어갈 수 있고 또 쉽게 득점을 올릴 수 있고요. 더군다나 팀도 좋은 분위기로 갈 수 있기 때문에 가장 이상적인 방법입니다.
이상민 감독은 세 번이나 현대 시절 그리고 케이씨씨 시절 우승을 거머쥔 바 있습니다. 석점 시도는 tip-in 들어가지 않고 공중에서 볼 따내는 서울 삼성, 그러나 반칙으로 끊었습니다. 이정현이 반칙, 이정현의 반칙이 지적이 됐고요. 아주 치열한 골밑, 골밑은 전쟁터라고 얘기를 하죠.
네, 그렇습니다. 또 선수들의 몸싸움이 가장 치열한 곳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이드라인을 밟았습니다. 공격권을 넘겨주는 김태술.
인삼공사는 기습적으로 trap defe, trap defense를 한 게 이제 성공을 하는 장면입니다.
오늘 경기 열여섯 점 차 리드하고 있는 서울 삼성. 앞선 두 번의 대결을 모두 내줬던 안양 케이지씨 김승기 감독의 모습이었습니다. 열여섯 점 차 만회를 해야 되는 상황에 안양 케이지씨 전반 종료까지는 이 분 사십이 초. 이정현 그대로 떴습니다. 이정현의 석점슛.
네, 지금도 앞에 임동섭 선수가 서 있었거든요. 수비를 앞에 놓고 아주 어려운 슛을 성공시키는 이정현 선수였습니다.
이관희 올라가는데 슛이 떨어지지 않았고 사이크스가 갖고 뜁니다. 사이크스가 직접 올라가서 내려놓습니다. 키퍼 사이크스 넉 점째. 연속 득점. 열한 점 차까지 따라가고 있는 케이지씨입니다. 김태술 오픈 기회에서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태술 선수가 가장 좋아하는 슛거리였죠.
다시 열석 점 차이. 이제 전반은 이 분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이정현 또 한 번. 이번엔 돌발.
화려한 그리고 어, 득점 능력이 있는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경기에서 눈을 떼기가 어렵네요. 이관희 이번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기회. 사이크스 빠르게 치고 갑니다. 사이크스의 개인 운동 능력입니다. 키퍼 사이크스 여섯 점째. 그리고 경기를 후끈 달아오르게 만들고 이상민에게 작전 시간을 부르게 만듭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인삼공사는 자칫하면 점수가 더 벌어질 수 있는 상황에서 이정현 선수의 삼 점 슛, 또 사이크스의 두 번 연속의 속공으로 점수를 좀 좁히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벤치에서 나오는 선수 중에 별명이 microwave, 전자레인지인 선수들이 있어요.
아, <laughs> 네.
경기를 뜨겁게 달군다고 했어요.
아, 저는, 아, 네, 저는 아, 무슨 말씀인가 했는데, 네, 굉장히 좋은 별명이네요.
사이크스가 그런 느낌을 주는데, 네, 아마 사이크스가 그런 역할을 지금은 한 것 같고요. 스코어는 열한 점 차. 주희정 선수의 옛날 모습 좀 볼까요? 구십칠 년에 데뷔를 했습니다. 짧았던 머리 기억나시죠? 당시 엠브이피로 팀을 우승, 삼성의 우승을 이끌었던 주희정이고요. 케이티엔지에서 뛰던 모습, 그리고 이천팔 구 시즌의 정규 시즌 엠브이피, 식스맨상까지. 주전에서 이제는 벤치 멤버도 아랑곳하지 않으면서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는 선수입니다. 역대 득점, 리바운드, 삼 점 슛. 그러나 뭐 그 이외의 여러 가지 기록들에서는 말씀드린 대로 어시스트와 스틸, 출장 경기 모두 케이비엘을 대표하는 선수입니다.
주희정 선수가 얼마나 독한 선수냐면 처음 복귀했을 때 공격력이 없고 슛이 없다는 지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만큼 본인이 개인 연습을 통해서 슈팅 능력을 늘린 다음에 삼 점 슛 이 위에 자리고, 자리를 하고 있는데 삼 점 슛 일 위는 문경은 감독이고요.
그렇죠.
바로 그 두 번째가 지금 주희정 선수입니다.
천 경기 기록 정말 대단한 기록입니다. 역대 최초 천 경기라고 말씀드렸고요. 추승균, 서장훈, 김주성 선수가 현역으로 뛰고 있는데 천 경기 거리와 한 삼백 경기 이상 나요.
그렇습니다. 또 주희정 선수가, 아니 김주성 선수도 팀의 고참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천 경기 하면 좋겠지만 쉽지 않을 걸로 보이고요.
계속해서 주희정 선수가 이 레전드 전설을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땐 큰 부상만 없으면 주희정 선수가 언급한 엔비에이의 천육십 경기의 기록도 제가 봤을 땐 깨지는 것도 시간 문제인 것 같아요.
가족들의 희생도 저는 매우 중요했다고 봐요.
아, 네, 그럼요. 네. 애 넷을 키우는 아내분도 또 대단하다고 볼 수 있겠죠.
주희정의 석점 짧았습니다. 리바운드. 오늘 주희정 선수의 천 경기를 축하하고 싶은 삼성 선수들입니다. 빠른 공격 한희원 공을 놓쳤습니다만 공격권은 계속해서 케이지씨의 볼입니다.
일 분 십일 초, 정확히는 칠십일 초가 남았습니다. 한희원 선수가 일 쿼터 나와서 참 수비 잘해줬는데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이제 이 쿼터에 투입돼서 조금 이제 공격도 좀 잘 풀렸으면 하는 한희원 선수입니다.
시즌 전에 박찬희와 트레이드가 되면서 케이지씨의 유니폼을 입고 있는 한희원입니다. 사이크스 pick and roll에서 아하, 지금은 패스가 걸리면서 상대에게 공격 기회를 허용합니다. 이동엽이 외곽으로 석점 시도! 세 개째 석점슛 임동섭. 이 쿼터는 임동섭의 쿼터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삼성은 경기를 잘 풀리는 게 이렇게 어시스트를 위해서 득점이 터지고 있는 반면에 인삼공사는 선수들이 너무 일 대일만 의존하다가 상대에게 이렇게 패스미스를 하고 속공을 허용하는 장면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이먼과 사이크스가 공격 기회를 턴오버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결국 그 상황에서 임동섭의 석점슛이 들어갔습니다. 정순주 아나운서 만나보죠.
네, 서울 삼성에는 크레익 선수의 덩크 단속반이 생겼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 덩크레익 포크레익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덩크를 사랑하는 크레익 선수지만 요즘 그 성공률이 확연히 낮아졌기 때문에 이상민 감독이 조금은 특단의 조치를 취했었다고 하는데요. 바로 경기가 타이트할 땐 덩크를 시도하지 말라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크레익 선수 지난 오리온과의 경기에서 멋진 windmill 덩크를 성공시키면서 우리를 열광시켰죠. 이 모습이 이상민 감독의 마음을 조금은 녹였는지 오늘 경기에서는 자연스럽게 덩크가 나오면 주저하지 말라고 했다고 합니다. 이 크레익에게 덩크란? 이라는 질문에 크레익 선수 모든 것이다 라고 대답을 했는데요. 오늘은 그의 모든 것 몇 번이나 볼 수 있을까요? 벌써 한 번은 본 것 같죠? 계속해서 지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데이비 크레익 선수가 미국에서는 신장이 식스파이브, 백구십육이라고 나왔었는데 실제로 재보니까 백팔십팔 조금 넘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근데 십 센티미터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약간 좀 낮으면 덩크가 실패할 확률 좀 높겠어요.
그렇습니다.
지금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상대 맞대결에선 일 라운드 이십육 득점을 기록했고요. 상당히 안정된 모습. 그런데 이 라운드는 좀 기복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크레익 선수가 득점도 득점이지만 또 어시스트 능력도 갖고 있는 선수거든요. 그래서 득점 말고도 팀에 도움이 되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본인이 조금 마음을 비우고 경기를 한다면 삼성에 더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상민 감독 모이, 어, 모습 보입니다만 이상민 감독은 예전에 그 맥도웰이라는 선수와 함께 뛰었어요.
그렇습니다. 네.
어찌 보면 맥도웰을 좀 연상케 하는 크레익이 아닌가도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시즌 초반에 이제 맥도웰과 비슷하다는 질문을 이상민 감독이 굉장히 많이 받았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합니다.
그렇군요. 훅샷, 사이먼의 볼이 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 일 쿼터는, 아, 이 쿼터는 이제 삼십여 초가 남았습니다. 점수는 열아홉 점 차. 김태술 외곽에서 크레익 삼 점 라인 정면에 서 있습니다. 스크린 반대쪽 다시 한번 패스 이어받습니다. 코너 이동엽 들어갑니다.
석점 슛이 벌써 이번 쿼터에만 네 개째 터지고 있는 삼성입니다.
지금도 크레익 선수가 본인이 공격을 하다가 이동엽 선수가 빈 것을 알고 아주 패스를 알맞춰 잘 줬기 때문에 좋은 찬스가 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동엽 선수도 이제 프로 이 년째 서서히 본인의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정현 막혔고 트래블링, 공격권을 넘겨주고 마는 이정현입니다.
자, 이제 삼성은 육 점 이 초가 남았기 때문에 육 점 이 초를 아주 잘 이용해서 득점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네. 크레이기 보면 패스의 어떤 감각이 상당히 좋아 보여요.
그렇습니다. 저렇게 드리블 능력도 있고요.
마지막 공격은 김태술이 뿌렸습니다만 들어가지 않고 리바운드 노카운트. 결국 전반전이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삼성의 강점 또 한 번 증명이 됐던 이 쿼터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성은 이 쿼터 들어서 외국인 선수들이 골밑에서 우위를 점하면서 점수차를 많이 벌릴 수 있었고요. 인삼공사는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사-, 본인들이 점수를 이십칠 점밖에 못 넣고 삼성에게 사십사 점을 줬다는 것은 그만큼 수비의 문제점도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사십사 대 이십칠, 열일곱 점 차 서울 삼성이 이 쿼터에 분전하면서 케이지씨에게 열일곱 점을 앞선 채 전반전이 끝이 났습니다. 잠시 후에는 정순주 아나운서와 함께 하시겠고요. 하프타임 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안양 실내체육관입니다.